찍히는 거예요? 시작이에요 이제?
저 밑에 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한번 꼽아보지 이거.
안 맞다니까.
반대로 안겨.
국장님 산행 가세요?
안 맞네. 어, 어 맞지 맞지.
따라간다고 내가.
어?
아, 아.
따라가신다고? 딴따기.
또 시, 시상식 할 때 잘못돼가 또 가서 했잖아. 그동안 이 등인데 기록은 이 등 해놓고 부르지를 않는 거라. <laughs> 그래.
야, 이거 헌체인이면은 딱.
화이팅 화이팅! 청문이 화이팅!
오늘 오늘 결의가 어떻습니까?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 많다.
큰 거 있나? 작은 많이 안 줄 거야, 이거. 많이 남네. 국장님 어디 또 오나?
형님, 어? 아, 아, 몇 개 있다, 몇 개 있다.
몇 개 있어?
뭐 하나?
냉동 탑차에 자전거가 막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언제 주는데요? 매일 찍으면 찍고.
카페에 올라갑니다 한 번씩. 어쩌다가 한 번씩.
또 뭘 또 저를 그렇게 찍어주신다고 또. 아, 감사합니다.
예, 또 앞에 와가지고 예, 별일입니까? 이거 냉동 탑차에 이거
찍어가 뭐 찍어가 하나씩 주소 그래가 기록가 딱 맞지.
이거요? 벼락박이 놓는 거 아닌데요?
한 장씩 줘봐.
주고 안 주고 내 마음이지.
찍는 사람 어디 그러고 찍는 사람 지 마음대로.
그 찍는 사람 마음이지.
말 잘 들으면 주겠지.
그렇죠. 말 잘 들으면 주지. <laughs> 성적 좋으면 주고 성적 안, 안 좋으면 안 주고.
좋아 좋아 맞다. 시작한테
그랜드마스터 일 부, 그랜드마스터 이 부, 그리고 여성부 일 부, 이 부가 삼 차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신호총은 대구광역시 생활체육회 금순재 이사님, 제갈진수 대구시청 생활체육회장님, 대구광역시 생활체육회 박병렬 사무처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출발 신호는 하약총에 맞춰서 심판장님께서 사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출발!
계속해서 선수들이 속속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선수가 들어옵니다.
아, 네.
뒤쪽에 어린이들 특히, 예, 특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년보다 작년보다 기록이 조금 더 빨라진 것 같아요.
예, 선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다들 축하합니다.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뒤에 어린이들 조심해 주세요. 예, 수고했습니다. 계속 선수들 들어오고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힘내고 힘내고, 오, 예, 좋습니다. 예, 좋다. 어, 통과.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마지막까지, 예, 힘내시고.
화이팅!
오십 도, 오십이 도,
어, 뒤쪽에 사진 찍는 분들도 예, 조심해 주세요.
지금 계속 많은 선수들이 지금 결승선에 자기 능력을 발휘하여 지금 최선을 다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계속 선수 들어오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계속 선수들 들어오고 있습니다. 뒤에 속도 확보해 주세요.
예, 알려드립니다. 예, 참가하신 그 선수님들과 또 가족 되시는 분, 예, 동부서 오시면은 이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페이스대로 올라가면 되는데 분명히 해볼 만한 요 앞에 뭘 말이야?
자, 결승선을 통과하신 선수분들께서는 호흡을 좀 가다듬어 주시고 자전거를 살펴보시고 거기에 올라있는 안전침을 보면서 관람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들어오시고 오시는 마지막까지, 예, 자, 결승선을 통과하신 선수분은 추후 자전거를 어, 자전거를 보시고 빨간색 침을 보면서 관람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따 있다니까. 따 있다가 이거 저. 아.
부회장님 앞으로 선수로 등록해 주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십 단, 구 단, 팔 단이 얼마나 되는지 안 돼가 삼 단 들어가고.
예, 그 뒤쪽에 피니시 뒤에 계시는 분들, 대구가 전국에서 박수가 제일 인색합니다. 예, 모르는 팀들이 들어오신 분들 크게, 아직도 그냥 계시네요. 더 크게. 역시 대구는 박수가 짭니다.
아니, 이거 나누는 돈 줍니까?
약 한 시간 이천십일 년 십일월 말까지
자전거 대회로서는 전국에서 가장 그 우수한 경기 행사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선수 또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대회를 위해서 대구 생활체육회에서는 상당한 관심을 갖고 앞으로 이 행사가 더 크게 번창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 대회에 오늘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도청 측과 스페셜라이즈, 유나이트, 파라마운트, 바이크 스타, 바이크 동물, 에스알 여러 협찬회사에서 이 행사에 많은 협력을 한것이 생활체육회에서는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들어왔어. 위원장님 들어왔다고.
어, 이번 대회에 참석하신 여러분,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많은 먹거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한 번도 일찍 드시지 마시고 또 회원권 추천.
아, 위원장님 아, 쟤는 저거 못 간다. 아니, 하고 있는데
아, 그, 여, 여, 아깝다. 이거 찍히고 올라오는데 체인이 벗겼는 거야. 그래서 다시 클립을 출발을 해.
대물 들어왔다. 대물.
여기 여기.
빨리 왔다.
아니 어디를 밟고 왔길래?
요 마지막에 한참 있잖아.
아니 여기 아무도 안 걷었는데.
알아, 나 초월하면서 지나왔다.
네, 수고했어, 수고했어.
잘했어, 잘했어.
물 열어, 물 열어. 물 열어. 야, 물 열어, 물 열어.
니 뭐했노?
일로 저쪽으로 가시면 돼. 저 끝에.
이야기하면 못 찍겠.
아니다, 몰랐어.
어?
따기 싫어가. 그리고 두 번째 남철님 이래 두고 치는 데 있잖아요. 마지막에 그 남철님 장거리. 그러니까 이것은 따거든요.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하! 모두의 축제, 서로 편가르지 않는 것이 숙제. 소리 못 지르는 사람 오늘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 술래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퍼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있던 땅덩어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사나인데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것 보소 남녀노소 좌우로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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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전경과 학생 서로 대립했었지만 나인 같아. 고로 열광하고 싶은 마음 같아. 오늘부로 힘을 모아 합세 하나로 합체. 모두 힘을 길러 젊음을 질러 자유로운 외침이 저기 높은 하늘을 찔러. 소리 질러 우리는 제도권 킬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사랑인데 똑같이 모두 어깨 동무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파벌 없이 성별 없이 앞뒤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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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Bounce with me. Yeah. Check it out. There's another one. Uh. 질러볼까 더 크게 뛰어 올라 더 높게. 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오늘을 미쳐보게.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한방인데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주먹을 쫙 펴고 하늘로 아래 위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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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천이백이십삼 번입니다.
천이백이십삼 번.
완도서 이 옷 입고 닦아가지고 이 등 했거든.
그거 벗고 이거 껍데기 벗고 가지고.
아, 맞네.
예.
잊어버리네.
있습니다. 그럼. 네, 됐습니다. 다음은 시니어부터 바로 또 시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아무튼 오늘 비는 정확하게 세 시 돼야 옵니다. 그 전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니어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니어 일 위 김원대, 이 위 송정호, 삼 위 이진표, 사 위 이희재, 오 위 박연상.
상장 시니어 일 위 김원대. 귀하께서는 이천십이 대구광역시 생활체육 전국 산악자전거대회에서 두수와 같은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사일 대구광역시 생활체육회장 장영도, 국민생활체육 대구광역시 자전거연합회장 홍호용. 이 위 오민성, 삼 위 이성훈, 사 위 김동률, 오 위 장대만 준비해주세요.
동일의 마음은 말이야. 아직 그러니까. 약간 유아되네.
삼 위 이성헌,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거 피 갖고, 아, 원장님 저거 빨리 받아 있어. 이십만 원짜리 그 티켓. 어, 원장님 이십만 원짜리 티켓 받아.
하나, 둘, 셋. 그리고 용기가 하나엠티비 화이팅!
화이팅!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이거 안 가노?
아이, 그러지 말고.
아, 됐다.
회장님 저서 있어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다.
아, 대물형 빨리 와요. 누구?
대물 빨리 와.
띠, 띠, 띠.
오늘 우리 저
우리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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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님하고 자.
야.
빨리 와요.
어, 역장으로 갔나?
역장님 저 추첨 추첨.
그 장사가 있더라. 장사가 좀.
자, 하나엠티비 화이팅! 화이팅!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좀
자꾸 올리고.
짝 받았으니까 장갑 한 장 내야지. 장갑 한 장 내야 되잖아. 장갑 이거는
형, 한잔 하시죠? 오늘, 오늘 수수님 이기셨는데 축하합니다. 그, 그, 아, 어디지? 당진대에서 따이고, 오늘은 형님이 대구대에서 따고, 일 대일 위하여.
위하여.